안녕하세요, 주식꿀벌이에요. 오늘은 빅뱅의 컴백 이슈로 화제가 되고 있는 와이지엔터테인먼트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엔터주는 다른 테마보다 변동성이 심하며 스타들의 행보가 곧 주가로 연결되고는 합니다. 또한 방탄소년단을 비롯한 케이팝 전세계적으로 소비되며 우리나라의 엔터주에 대한 관심도 올라가고 있는데요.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설립되었으며 우리나라 삼 대 엔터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는 대형 기획사입니다. 빅뱅과 블랙핑크, 위너, 아이콘, 악동뮤지션 등 다양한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최지우, 유인나, 김희애, 차승원, 강동원 등 내로라하는 탑배우들도 소속되어 있습니다. 매출 유형을 살펴보면 상품과 제품 서비스가 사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그 이외에도 음악 서비스 및 공연과 방송 제작업 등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으며 시가총액은 일조 백육십삼억 원에 달합니다. 이십일 년 사 분기의 영업실적은 매출액이 작년 대비 사십 퍼센트, 영업이익은 삼백칠십 점 사 퍼센트가 올랐다고 발표하면서 세간의 관심을 집중시켰는데요. 이는 네 가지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기존의 사업과 신규 사업의 튼튼한 수익구조 바탕. 둘째, 블랙핑크의 미국 진출 성공, 유튜브 구독자 칠천만 명 이상 보유. 셋째, 이천이십이 년 빅뱅 컴백에 대한 기대감. 넷째, 오프라인 콘서트 재개. 이렇게 다양한 호재가 계속되면서 한동안 주춤했던 와이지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다시 상승세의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. 또한 한동안 아무런 소식이 없었던 빅뱅이 갑자기 컴백을 예고하며 에스엔에스 및 다양한 분야에서 파급력을 준비하고 있으며 신규 걸그룹의 탄생을 예고하였습니다. 또한 방탄소년단만큼이나 세계 곳곳에서 유명세를 떨치고 있는 블랙핑크의 활발한 활동도 계속될 예정이기에 더욱더 큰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바이낸스와 협업하여서 엔에프티 사업 진출 계획도 발표했습니다. 전 세계인을 팬덤으로 두고 있는 거대 기획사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가상화폐 거래소 바이낸스와 손을 잡은 만큼 이천이십이 년에는 더욱 활발한 활동을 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다양한 호재를 연이어 발표하며 젊은 세대들에게 주목받고 있으며 증권사들이 앞다투어 상승 기대감을 담은 리포트를 발행하고 있는 만큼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.